근데
우리 라자라 디바 없어서 케어 안 돼. 알지?
방벽으로 케어해주면 되지 뭐. 어, 우리 위도 바로 딸고.
위도 있는 거야?
어.
견제반.
이제 괜찮을 거야.
위도 이 층. 위도 반.
라인 개피, 라인 개피인데.
더 걸렸어. 뒤에 겐지 돌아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오, 잠깐만.
아이고. 아, 미, 이 프리딜이야.
라인 개피.
아니, 위도가 없어서 했었나 보다.
우리 힐러 없어?
아나, 아나 혼자 하고 브리기트 없어.
겐지 개피. 겐지 컷. 빼야돼, 빼야돼.
아나가.
뭔데 이렇게 터져 있냐, 게임이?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우리 왔지? 가, 방벽 들어줘봐.
없어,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아, 또 딸 거야.
와, 브리기테.
라인 케어 안 돼, 지금. 힐 안 돼.
빼야 되겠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
위도,
이제 가도 돼? 우리 너무 밀리는데.
위도 계속 주면 딴 거 해봐, 딴 거.
나 공 있어. 갈 수 있어? 우리 먼저 이니시 걸어야 돼. 아.
라인 밀어놨어. 아, 미친.
아, 이러면 스노우볼인데.
아이고. 이거 먹히겠는데?
비벼요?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입을 수 있으면 우리가 막을만 한데, 자탄 있어서. 자탄, 라인 뽕 주고 자탄, 라인이 존나 멀구나.
라인, 라인 녹이고 가보자. 라인 개피.
안 돼.
라인 녹이자, 일단.
아, 뭐야. 아.
아, 뭐냐?
공도 밀리고, 자, 자리야 공 또 나오겠다, 이거. 다음 열 시 오 분까지.
오늘 쓸 그게 없어.
위도우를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위도우.
우리 호응공이 없어갖고 가서 때려야 되는데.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붙어야 돼, 라인이 형. 붙어야 돼.
들어가봐, 들어가봐. 이거 너무 밀려. 힐 좀, 힐 좀.
붙어, 붙어.
넌 강해졌다.
아, 몰라. 그냥 썼어.
라인 때려!
아, 와, 이거 뭔 딜이 딸리냐, 왜?
아니, 라인, 라인, 이거 라인 때리면 되는데, 뽕 받고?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 그게 도움이 될 거다.
아, 미친.
아, 위층 위도우 견제 좀 해줘봐. 아.
잠깐 눈이나 붙여.
라인 일 벤이야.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자리야 봐야 돼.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때려봐. 때려봐.
아니, 나 개피 아니야.
아니.
왼쪽 브리기 한다. 라인 돌진 박아. 왼쪽 라인.
쭉 가봐. 쭉 가봐. 쭉 가봐.
아니, 왼쪽 돌진 박으라고.
아.
뭐해?
계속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냥.
다 비켜. 넌 내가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뭐야. 방벽 잘못 줬어. 아, 아 위, 위도우 위도우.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위도우 궁 저기 몇 번 쓰냐 지금.
왼쪽 이 층.
이제 괜찮을 거야.
아, 뭐야, 이거. 아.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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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라인, 라인을 봐야지.
좀 해봐 이거.
할 시간이야.
나 궁 있다 제발. 비벼봐. 나 궁 있어. 그냥 궁 나오면서 바로 박을게.
아나컷.
난 그리 쉽게 꺾이지.
막았어? 궁 나가서 쓴다? 막았어? 안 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뒤에 자리만 잡으면 돼.
안 써도 돼.
자리만 잡으면 돼, 자리야.
아, 나 메르시, 아, 저 위도우 개 존나 아프네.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야, 궁 쟤 한 여덟 번 쓴 거 같은데? 실화냐 이거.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나 왜 이렇게 안 죽냐? 자리야 빠져야 돼, 자리야 빠져야 돼.
야, 그냥 궁 쓴다.
잠깐 눈이나 붙여.
아이고.
똥 해봐. 망치 둘러봐.
나 불붙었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야. 방벽 없어 형들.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자리 혼자야.
아, 이거 개핀데 이거.
어, 못 잡아, 못 잡아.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궁 차이 나는데.
어, 빠져, 빠져, 빠져.
자리야 우선순위를 잡아줘봐.
자리야 궁 있겠다, 쟤네.
나 이거 안 밀렸는데 궁.
이제 괜찮을 거야.
위에 둔피.
뭐야, 나.
야, 자탄각 본다. 야,
준비 컷. 아, 나이스. 오호! 오, 더, 씨발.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뭐야, 이거는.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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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자리야 반. 겐지 이 층.
하나 보자, 하나.
개피 개피 자리야 겐지 개피.
하나 컷. 겐지 어디?
저 있잖아 저 저.
자리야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거 위험해.
아, 나 겐지 저거 못 잡아?
빠져, 빠져, 빠져. 자리야 빠지라고.
안 죽어 안 죽어. 지금 한 명밖에 없어.
나이스. 아, 못 맞췄다.
둔패 컷 둔패 컷.
넌 내가 지킨다.
메르시가 살리, 살리, 살려나?
내 위치에 집결해.
일 분 남았어, 일 분.
나 자탄 있거든? 나 자탄 있어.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그 자탄 겐지 용검했다 써줘.
다시 교전에 돌입해.
뭔 말인지 알겠지?
넌 강해졌다.
자탄 있다. 뭐야 이거.
돌격해!
겐지 용검했다 써야 돼.
남은 시간
겐지 안 보여. 겐지 어디 있냐 이제. 좀 땡겨보지?
화물, 화물 붙자, 화물 붙자.
아, 왜, 왜 밀리지?
치료제 투여했다.
나 공 있는데?
치유 증폭.
잡아봐. 할만해 할만해.
아, 나 죽었어.
잡아봐.
아, 나 길 죽었으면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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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겐지는 컷인데.
힐러, 근데 쟤네 힐러들이 다 살아있다. 우리 힐러 없어. 아, 뭐야.
그만둘 생각
아.
아, 밀렸다.
없다.
종료. 아무도 내게서 숨지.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어 그래도 딜금 뺏겼어. 누가 좀 잘하고 있는데?
정크가 후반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라인 가능? 라인 형? 됨?
라인 형 웬만하면 내가 형 방벽 주니까 믿고 가봐. 방벽 내가 방벽 줄 때는. 가자 가자. 뚫으면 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coughs> 자동 팀석 해야겠다.
저기도 힐 조합 똑같죠? 똑같았죠? 아까 아, 메르시였나?
조합 똑같, 아, 메르시 그, 그 나중에 나왔어요.
메르시 브리였나?
예, 처음에, 처음에 나, 아니, 아나, 아나 메르시였나? 아, 또 처음엔 똑같았는데 나중에 바뀜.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거점을 차지합시다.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화강 안 나오네.
아, 방벽 잘못 줬다, 쏘리.
어, 라인 어디가?
엄살 부리지 마.
아, 미친 라인.
이제 괜찮을 거야.
근데 저기가 딜이 폭 때리긴 해, 지금. 위도우가, 위도우인지 맥인지 존나 아파.
아니, 내 라인 너무.
봐봐. 너무, 너무 세, 지금.
<laughs>
와, 위도우 너무 잘 쏴.
라인 잡아, 저거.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위도우 너무 프리, 위도우 너무 프리 딜.
오른쪽, 오른쪽. 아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오른쪽 라인 들어가, 라인 있어. 라인 잡아야 돼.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
아, 저걸 놓쳐, 놓쳐준다고?
위도우 너무 프리 딜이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엄살 부리지 마.
위도우 또 프리 딜. 방벽 사 초.
치료가 필요해.
공차이 나겠는데.
내가
오른쪽, 오른쪽 위도.
위도우, 위도우 반.
넌 강해졌다.
가자. 이거 나한테 줘. 막았어.
고통이 밀려올 거야.
위도우 반.
아니, 이걸 나한테 갑자기 왜 주는 거지?
위도우 호텔. 자리야 개피. 아, 나 위도우 개새끼 저거. 나 존나 패네. 위도우 좀 봐줘봐, 제발.
이제 잡았어. 가자.
나이스. 나 공 있어, 나도. 버텨봐. 할...
뒤에 자리야 잡고 가자. 자리야 컷.
와.
할만해, 할만해. 서, 사람 또 맞아.
야, 공 실화냐, 이거? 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안 하잡자.
어야, 돌진 들어가면 안 돼.
뭐야, 이거.
그냥 딸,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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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일단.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 이 층. 와, 저 새끼 나만 보네? 이 층에 있는데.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미친 새끼인데?
화물 매니저는 그러기 때. 아, 라인 왜 이렇게.
와. 저기 폭 때리거든, 라인 형? 넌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봐봐, 저거 대가리 나오면 그냥 뚝배기야, 바로. 라인, 라인 좀 막아줘.
라인 보자. 아, 라인 막 들어오는데 이걸 계속 못 잡아. 딜러들아, 라인 좀 봐. 아, 이 작은 상황에서도 이거 보고 있네.
문제 있다, 이거.
이거 뭘, 뭘 봐야 될지 몰라, 애들이, 딜러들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정말 나한테 관심이 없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오른쪽 맥크리. 나이스.
우리 라인 케어.
두명 동시 처치.
아나 혼자.
이거 보이지?
당신의 능력이 마치
나이스. 아나 오, 오른쪽에 혼자.
슬슬 불이 붙는가?
아나 오른쪽에 혼자.
뭐, 뭐.
아나 아나 오른쪽 뒤에 돌았다.
잡았어, 잡았어. 맥 잡았어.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뒤에
오른쪽.
화물을 지켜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나 아나.
이게 아니야.
야, 저 리스폰 꼬였다.
어디가
아, 솔.
죽지 않아요.
할만 우리 할만해. 우리도 발키리야. 우리 집결이야.
가자.
우리가 더 좋아. 쭉 들어가봐.
컷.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방벽 없어. 나이스. 저거 저 새끼 잡아야 돼.
동시
우리 성광 빠졌어. 나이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위도우 나이스. 위도우 갑자기 좋아. 우리 위도우. 나 공 있어. 이거 뭐야, 채워봐. 공 채워봐 한조형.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쟤 라인 궁 있어.
나 공 있거든.
나한테 관심.
한조형 돼? 오케이. 저 초월이 어 있나? 초월 뺐지? 간다! 말했다!
저격수야.
써봐. 우리가 좋아 우리가 좋아. 버텨봐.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화면 야야야 왼쪽에 힐, 왼쪽에 힐러 둘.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거 메르시. 나이스.
끝, 끝. 수고, 수고.
어 나이스.
처치.
우리 더 빨리 밀었다. 뭐야.
예, 저 나갔다. 멘탈이 터졌다 저기. 어 재밌네. 갑자기 재밌네.
종료.
확실히 확실히 이런 맛은 있어 배그보다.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쌍욕 받고 나간 건가?
몰라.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我が心、明鏡止水、精神統一。
제 뒤로 오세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라, 라인 형 당겨줘.
어, 우리, 우리, 브리기테 잔다?
와, 큰일났다.
라인 밀어놨어. 라인, 브리기테 깨워줘. 아이, 다 잘렸네.
아, 나 에너지 높았는데.
우리 항상 먼저 잘리기 시작하네, 진짜. 아.
돌진 박혔어, 우리 라인 형. 현재 반피.
어쨌든 이십 분이, 이제 시간도 없으니까, 아예 가지마, 가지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막으면 돼.
빼봐, 빼봐. 라인 형, 뺄 수 있어?
공 모아서 공 빨리 모아야 돼, 우리가.
위도 이 층.
거점을 잃었습니다. 남은 시간
나 공 좀 모을게.
추가 시간.
추가 시간이거든.
한 번만 먹으면 되니까 차분히 가. 아, 나가지마, 나가지마. 빠져, 빠져. 여기, 여기 꺾, 꺾인 데서 막아야지. 아이고, 나가지 말라니까 잘렸어. 겐지 컷.
겐지컷, 겐지컷.
가자, 가자. 라인 어디가? 아, 라인 어디다 보는 거야?
아, 이러지 마, 제발.
아, 아니, 진짜.
나의 막아보, 일단 막아볼게.
아, 이거 차분하게 그냥 대치만 했어도 되는데, 왜.
저 자탄, 자탄으로 마무리할 것 같은데, 저쪽. 망치는 썼고.
마무리
우리가 자탄, 자탄 걸리면 우리가 또 자탄, 자탄 용고, 그 자탄 용공 써야 돼.
겐지, 뽕. 우리 자탄 한조, 자, 자탄 한조 갈게. 나 공 금방 뜬다. 아, 자탄 올 것 같은데? 너무 맞아주지 마봐. 우리 집결이야. 나 자탄 있어. 갈 수 있지? 할만해, 할만해. 우리 버텨봐, 버텨봐. 나이스. 아, 그나마 막았다, 슈발.
아, 힘들었다.
나이스.
점수 삼 대 오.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좀 많이 밀리긴 했는데 밀자, 밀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한 방이면 충분해.
뭐야, 메이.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탱커 유저인데 괜찮아? 딜러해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그래도 딜러, 딜러 줄만 없어 보이는데?
줄만 없, 없어 보이는데? <laughs> 없어, 줄만 없어 보여. 브리 하자, 브리. 어쩔 수 없다, 형.
공격력 증폭.
대답이라도 해라. <laughs> 딜러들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뜻이야. 가자, 가자.
삼, 이, 일.
화강 조심.
안 날라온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쟤네 왜 가만히 있냐?
저쪽에 적이에요.
가방 빠졌고. 드름, 가방 빠졌고.
당신의 능력이
그래.
트레이스 뭐, 예? 동상 오른쪽으로 돌아갈게요. 가자.
그래, 역행 빠지고.
라인한테 붙어줘.
방벽 달라가면 줄게.
지금.
나 지금
괜찮아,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라인 키워줘. 우리 라인도 키워줘.
트레, 트레, 트레 거점. 트레 컷, 트레 컷, 트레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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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쟤네 힐러들끼리 살아있어.
너 나 좋아하니?
야, 맛집, 맛집 세 개, 맛집 세 개.
거점 아니, 한 명 더, 거점 지금 한 명이야.
어, 나, 빼, 빼, 거점, 거점. 막, 거점 봐봐봐. 나 에너지 좀.
화물 중 라인.
네.
우리 많이 밀렸어요.
아, 에너지 왜 이렇게 안 모이냐, 생각보다.
아이고.
겐지, 겐지 이 층. 겐지 뒤에.
모이라 컷!
겐지 컷이다.
아, 미친, 자리야. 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하나 컷, 하나 컷.
아, 정말 나한테 관심이.
라인 잡았어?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힐은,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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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탄 내가 좀 빠- 빠를 수도 있어.
나한테 관심 있어?
나이스! 와, 좋아. 딜령들 좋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오, 갑자기 개쩔어. 자탄각 같은데? 조, 조심.
자탄, 자탄 쓰려고 한다, 쟤.
아, 나 자탄 좀 늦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라인 혼자. 방벽 있어? 뭐야?
막았어, 막았어.
잡아줘, 잡아줘.
가, 가, 가.
나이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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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나, 나 있어. 한조형, 아껴봐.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멜시 살릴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남은 시간 삼십 초.
자리야, 컷.
겐지 컷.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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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아껴야 돼. 써야 돼. 씨발, 미치겠네.
멜시 컷, 멜시 컷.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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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써, 어, 써. 아, 안 써도 된다, 안 써도 된다.
아, 잠깐만, 아, 아. 라인 개피. 트레, 트레만. 트레 개피, 컷.
시간 십 초.
와, 마지막 쓰면 되겠다, 이거.
오케이. 브리, 야, 공 받고 가자. 브리, 공, 공, 공 써봐, 브리 형.
이렇게 써봐. 나이스.
오케이. 이거 웬만하면 안 진다. 한주형 좀 백 포지션.
니 겐지, 한주 죽으면 안 돼.
멜시, 멜시. 나 공각 본다. 다 묶었어, 제발. 나이스! 오케이!
자리야 컷. 나이스.
우후!
어, 재밌었다.
개꿀맛. 아, 확실히 씨발 같이 하는 맛이 있구만, 옵치는.
최고의 플레이.